시작합시다. 네, 안녕하세요. 온라인 체육 수업 8번째 시간 자기만족 챌린지 8탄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손바닥 IQ 챌린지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초등학생들이 강세를 보였고요. 하면서 기록이 굉장히 빨리 나온 친구들은 실제로 약간 조금 머리가 좋거나 운동을 실제로 빨리 좀 배우는 친구들에 속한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 또 그거 보면서 이제 기록 빨리 나오면 옆에서 이제 같이 보고 있던 어머니들도 막 신나가지고 막 우리 아들, 우리 딸 막 드디어 천재구나 이렇게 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이 손바닥 IQ 챌린지 같은 활동을 잘할 경우에는요, 뭐 협응력뿐만 아니라 특히나 뭐 인지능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뛰어나다라는 뭐 그런 과학 논문들이 막 사이언스지에 이렇게 실릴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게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오늘 8번째 도전할 챌린지는 뭐 근력이나 유연성 이런 것도 조금 기본적으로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균형 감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8단계는 균형 감각 챌린지입니다. 균형 감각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소뇌에서 주로 담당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좋은 친구들은 운동신경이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균형 감각을 조금 확인할 수 있는 챌린지가 뭐가 있을까 좀 고민을 하던 중이었는데요. 서울에서 근무하시는 정형규 선생님께서 아이디어를 주셔서 그걸 바탕으로 한번 수업을 구성을 해봤습니다. 오늘 준비물은요, 종이 한 장이 있으면 되는데요. 뭐 공책을 한 장 잘라서 준비해도 되고요. 뭐 연습장 이런 것도 괜찮은데 너무 작은 뭐 수첩이나 아니면 뭐 다이어리 이런 것들은 좀 안 되니까요. A4 용지 크기만큼 뭐 공책 정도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기존에 뭐 다른 거 필기했던 종이라든지 뭐 사용했던 종이도 상관없으니까요. 선생님도 지금 보면은 기존에 썼던 이면지인데요. 교내봉사 3일 대상자 뭐 이름 나와 있네요. 오랜만에 친구들 이름 보니까 반갑네요. 이 종이 한 장은 어떻게 되냐면요, 세로로 잘라서 2등분으로 나눠야 됩니다. 뭐 너무 정확하게 막 딱 나눠야 되는 뭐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그냥 대략 맞게 절반으로 나눠서 잘라주면 되고요. 그래서 집에서 이제 칼이나 이제 가위 가지고 하는 친구들은요, 되도록이면은 조심하도록 하세요. 다치지 않도록. 이렇게 손만 잘라야지 종이만 자르지 않도록. 선생님이 이렇게 종이를 둘로 나눠봤는데요. 그래서 오늘 챌린지는 1단계부터 5단계로 구성되어 있는데 시간 제한은 따로 없고요. 1단계부터 5단계까지 틀리지 않고 한 번에 성공하면 되겠습니다. 이 균형 감각 챌린지는 난이도를 선생님이 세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메이저리그, 그 다음에 마이너리그, 그 다음에 루키리그 이렇게 나눠봤는데요. 이따가 여러분들이 챌린지를 도전해 보면은 체중이 좀 많이 나가거나 유연성이나 균형 감각이 조금 부족한 친구들은 챌린지 1단계도 성공하는 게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마이너리그와 루키리그를 선생님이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메이저리그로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 텐데요. 이게 너무 어렵다 그럴 경우는요, 뭐 마이너리그로 한번 도전해보고, 그래도 너무 어렵다 그럼 루키리그로 도전해서 여러분들이 이 챌린지를 도전해보고 또 성공해보는 것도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우리 수업 이름이 자기만족 챌린지, 또 스스로 좀 만족감을 느끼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1단계부터 선생님이 설명을 해볼게요. 맨 처음에 이렇게 종이 두 개를 이렇게 놔두고요. 한 장은 자기가 밟는 종이고요. 한 장은 줍는 종이입니다. 그래서 둘 중에 뭐 어떤 걸 해도 상관이 없으니까요. 하나는 밟는 종이, 하나는 줍는 종이라는 점. 1단계는 먼저 한 발을 이렇게 올려놓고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종이를 주워서 자기 머리 위에서 종이를 이렇게 떨어뜨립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버티고 구구단을 4단을 외우기 시작합니다. 4단. 한번 해볼게요. 4 1은 4, 4 2 8, 4 3 12, 4 4 16, 4 5 20, 4 6 24, 4 7 28, 4 9 36. 이제 이 종이를 다시 주우면 됩니다. 주우면 1단계를 통과하는데요. 이때 주울 때는 한 손만 쓸 수 있습니다. 한 손. 그래서 한 손을 이용해서 이 줍는 종이를 다시 주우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1단계가 통과고요. 종이를 주운 다음에는요, 두 발을 디딜 수 있어요. 종이를 주운 다음에는 두 발 중에 다른 발로 바꿔도 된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2단계도 마찬가지로 종이를 올려놓은 다음에 이렇게 한번 떨궈줍니다. 이거 좀 멀리 갔네요. 그래서 이 종이를 다시 주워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좀 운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2단계는 이렇게 디딤발 말고 나머지 한 다리를 발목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앞쪽으로. 아까는 4단을 했잖아요. 4단 다음에 5단은 안 하고 6단을 9구단을 한번 외워보도록 할게요. 6단입니다. 6 1은 6, 6 22, 6 3 4, 6 6 6 9, 54. 마찬가지로 한 손만 놓고 저 종이를 다시 주우면 되겠죠. 이때 한 가지 가능한 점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 종이 방향만 돌리는 건 가능합니다. 한번 선생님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한 손만 뗀 다음에 저걸 잡아야 되니까 한번 도전해 볼게요. 안 될 것 같아. <laughs> 이럴 경우에는 2단계를 실패한 거기 때문에 1단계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건데요. 지금은 일단 선생님이 설명하는 단계니까 한번 2단계만 다시 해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네, 이런 상태가 되면은 아까 여기서 6단을 다 외운 다음에 자, 한 손을 떼고 이거를 잡아서 끌어 올리면 2단계가 성공한 겁니다. 굳이 구구단을 중간에 외워야 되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원래 처음에 생각했던 거는 1, 2, 3, 4, 5 이렇게 숫자를 카운트하거나 아니면 시계를 놓고 시간을 재는 거였는데, 그런 경우에는 개인차가 조금 생기기도 하고 막 그렇잖아요. 막 초등학생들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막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다음에 3단계로 넘어갈 텐데요. 3단계도 마찬가지로 종이를 주운 다음에는요, 이렇게 발을 바꿀 수도 있고요. 자, 종이를 머리에 올려놓은 다음에 먼저 떨고 볼게요. 떨어뜨린 다음에, 아, 그렇죠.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3단계는 아까는 다리를 앞쪽으로 해서 잡았는데 이번엔 뒤로 해서 잡고, 아까 6단이었으니까요. 9구단을 7단 외워보도록 할게요.
9, 7, 9, 63 한 다음에 이때도 마찬가지로 자, 한 손만 떼서 저 종이를 다시 잡아 올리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면은 3단계까지 통과하는 겁니다. 4단계, 5단계는요. 여기에서 한 가지 이제 응용하는 동작이 되겠는데요. 1, 2, 3단계에서는 종이를 먼저 떨어뜨린 다음에 자, 구구단을 외운 다음에 이 종이를 다시 주웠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자, 이걸 종이를 올리고 있는 상태에서 4단계는 이 상태에서 8단을 이제 외워보도록 할게요. 8, 9, 72 맞죠? 9구단도 이게 너무 오랜만에 외우니까 헷갈리네요. 4단계와 5단계는 이렇게 종이를 위에 올려놓은 상태로 9구단을 외우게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아무래도 균형 감각에 좀 더 집중해서 수행을 해야 되고요. 이제 종이를 떨어뜨리는 거예요. 어허허허. 자, 이 상태에서 아까 마찬가지로 한 손만 놓은 다음에 방향은 돌릴 수 있으니까요. 방향만 돌리고 자, 이 종이를 그대로 잡으면 됩니다. 잡아서 올리면은 자, 4단계까지. 마지막 5단계 아까 마찬가지로요. 자, 종이를 먼저 올려놓은 다음에 3단계에서 했던 것처럼 다리를 뒤로 잡고 마지막 9구단, 9단을 외우면 됩니다. 9, 9, 82, 9, 9, 81 한 다음에 자, 종이를 한번 다시 떨궈 보도록 할게요. 제주도까지 날아갈 기세네요. 네, 이래서 좀 오늘 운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9, 7, 63, 9, 8, 72, 9, 9, 81. 그렇죠. 이렇게 되면 럭키 가이. <laughs> 이렇게 되면은 딱 한 손으로 잡아서 이렇게 올리면은 자, 5단계까지 통과해서 이번 챌린지를 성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는 디딤발을 디딘 상태에서 양손을 잡고 한 손을 놓은 상태에서 뭐 방향만 돌려서 이렇게 잡을 수 있었잖아요. 여기에서 마이너리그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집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디딤발을 이렇게 끌고 갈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밟고 있는 종이를 자기가 가져가야 되고요. 가지고 가는 동안 뭐 손을 놓치거나 아니면 넘어지면 당연히 1단계부터 다시 도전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루키리그. 루키는 이제 보통 스포츠에서 처음 뭐 1학년들 아니면 새로 프로에 입단한 선수들을 루키라고 하는데요. 루키리그는 두 가지가 허용이 됩니다. 하나는 자, 이 디딤발을 움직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두 손을 다 놓대요. 한 손은 주머니에 넣은 상태에서 이거를 줍는 것으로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루키리그, 뭐 마이너리그가 아니라 메이저리그도 본인이 성공할 수 있다. 그러면 그 난이도로 챌린지를 도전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는 이 종이를 집는 과정에서 종이가 너무 멀리 있는데 그걸 이제 잡으려고 너무 안간힘을 쓰다가 또 종이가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손에 이렇게 눌리면서 이렇게 미끄러지는 경우 있거든요. 그러면 또 이렇게 갑자기 턱 부딪히고 또 뭐 치아 없어지는 마술 이런 것도 갑자기 생길 수 있으니까요. 그 점 주의하도록 하고, 가급적이면은 이 챌린지는 조금 넓은 데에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굳이 너무 좁은 데 들어가가지고 여기도 이불, 여기 막 베개, 이렇게 침대 이렇게 있는데 이거 떨어뜨려봤자 바로 이렇게 이불에 꽂혀가지고 이 앞에 떨어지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챌린지에 좀 의미가 없어지니까 조금은 넓은 공간에서 챌린지를 도전해 주시고 불가피한 경우에는 또 자기 방에서 하더라도 옆에 주변에 좀 공간을 확보한 다음에 그렇게 챌린지를 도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8번째 챌린지까지 배워봤는데요. SNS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챌린지를 도전하면서 뭐 실수하거나 아니면 성공하는 과정에서 재미있는 영상들을 찍게 되면요, 그 영상을 선생님 메일로 보내주시면 10명의 학생을 선정해서 배스킨라빈스 기프티콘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또 나중에 재밌게 한번 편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9번째 챌린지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Adiós. 어려서부터 이제 제가 또 럭키 가이였기 때문에 이 동그라미를 벗어나는 일이 없어요. 동그라미. 4 1 4 4 2 8 4 3 1 1단계 통과. 36, 6, 36, 6, 7, 40. 4 1 1단계. 4 1 4 4 2 8 4 3 12 4 4 1단계 통과. 6 6 6 22 6 30 6 9 54 2단계 통과. 3단계 통과. 82, 99, 81. 어? 하! 쓰고 남은 종이는 분리수거.